인과율은 과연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삶의 모든 일이 그저 우연의 산물이라고 여긴다면 어쩌면 당신은 자신을 둘러싼 거대한 보이지 않는 설계도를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을 듣지만 평생 선하게 살았음에도 불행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 있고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풍요와 권력, 평온을 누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과율은 그저 착한 사람들을 달래기 위한 전설에 불과할까요? 아니면 그 뒤에는 양자역학의 기계처럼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움직이는 정교하고 엄격한 법칙 체계가 숨어 있는 걸까요? 신기하게도 당신이 인과율을 믿든 믿지 않든 그것은 마치 우주의 인력처럼 누구의 인정도 필요 없이 고요하고 절대적으로 작동합니다. 오늘 우리는 인과율의 진정한 본질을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종교나 철학의 렌즈를 넘어서 현대과학, 에너지 물리학, 그리고 인간 마음속 가장 깊은 잠재의식의 관점까지 아우르며 말이죠. 당신이 가졌던 모든 생각, 내뱉었던 모든 말, 행했던 모든 행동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것들은 모두 흔적을 남기고 언젠가 나비의 날갯짓이 공기를 가르고 세상 반대편에 폭풍을 일으키듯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자, 인류의 운명을 지배하는 가장 위대하고도 은밀한 진리 중 하나를 열어젖히는 여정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인과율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이해하고 활용하며 깨어나야 할 존재입니다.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봅시다. 인과율은 정말 존재하는가? 그리고 존재한다면 지금 당신 삶의 매 순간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가? 일상에서 누군가 불운을 겪을 때 사람들은 흔히 업보라는 말을 내뱉곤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우리는 인과율을 어떤 초자연적인 힘이 내리는 벌이나 상으로만 이해합니다. 이는 이 법칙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입니다. 인과율은 벌하거나 보상하지 않습니다. 단지 반응할 뿐입니다. 고요한 수면 앞에 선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돌멩이를 던지면 물결이 멀리 퍼져나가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이는 물이 복수하거나 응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필연적인 반응일 뿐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당신의 모든 행동, 말, 심지어 마음속에서 고요히 일어나는 생각들조차도 현실의 에너지 흐름에 뿌려지는 씨앗과 같습니다. 그리고 현실은 결코 잊지 않습니다. 인이는 원인이자 시작하는 행동이며 과거는 적절한 시기에 찾아오는 상응하는 반응입니다. 그 시기는 한순간일 수도 있고 다음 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미묘한 지점이 있습니다. 인과율은 당신이 익숙한 선형적인 논리나 시간의 흐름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에너지, 진동, 그리고 생각이 현실을 창조하는 더 깊은 층위에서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선한 일을 하는데도 왜 불행을 겪는 사람이 있을까요? 인과율은 단 한 생에 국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의 행동은 전생에서 자란 나무에서 떨어진 나뭇잎 하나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받는 결과는 때로는 당신이 더 이상 기억하지 못하는 선택의 메아리일 수 있습니다. 인간의 기억이 닿을 수 없는 곳, 하지만 잠재의식은 여전히 새겨두고 있는 곳에서 말입니다. 인과율을 이해하는 것은 두려워하기 위함이 아니라 깨어나기 위함입니다. 높은 곳에 앉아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신은 없습니다. 인과율은 얼굴도 심장도 없지만 절대적인 지혜로 작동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보낸 것을 정확히 돌려줄 뿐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때로 결과가 늦게 찾아오는 것은 오지 않아서가 아니라 당신을 깨우기 위한 정확한 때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심고 있습니까? 행동뿐만 아니라 타인을 생각하는 방식, 자신을 대하는 태도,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모두로 말입니다. 작은 생각의 흐름 하나, 아주 사소한 관념 하나도 씨앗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씨앗들이 싹을 틔울 때 당신은 그것을 운명이라 부를 것입니다. 인과율을 언급하면 많은 이들이 모호한 개념, 종교나 영성과 결부된 것이라며 일축해버립니다. 하지만 진정 깊이 이해한다면 당신은 현대과학이 양자물리학에서 신경과학에 이르기까지 통상적인 이분법적 논리를 넘어선 비선형적 인과체계의 존재를 확인하는데 매우 근접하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인간 행동, 감정, 사고의 지휘센터인 뇌부터 시작해봅시다. 신경과학 분야에서는 반복되는 모든 생각이 더 강력한 신경 연결망을 만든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여러 번 다니면 길이 닳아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항상 생각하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그 믿음을 반영하는 관계를 만들고 거부당하고 배신당한 뒤 다시 결론을 내립니다. 거봐, 내가 말했잖아. 인과율이 그들을 벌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무의식적으로 옛 인인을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리학은 어떨까요? 양자역학에는 관찰자가 있을 때 물질 입자의 행동이 변하는 관찰자 효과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는 의식이 물질 세계의 부산물이 아니라 그것을 직접적으로 형성하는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관찰하고 생각하고 집중하는 모든 것이 당신이 살고 있는 현실의 본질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모호한 믿음이 아닙니다. 현대적 관점에서 인과율은 인간과 주변 환경 사이, 마음과 물질 사이, 선택과 결과 사이에서 발생하는 측정 가능한 일련의 반응들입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낼 때 당신은 단지 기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특정 주파수를 세상 밖으로 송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어떤 방식으로든 당신이 보낸 바로 그 주파수에 반응합니다. 물리학에서는 이를 공명의 법칙이라 하고 심리학에서는 마음이 현실을 통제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불교와 고대 지혜 체계에서는 이를 업업, 인인, 과과라고 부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계속해서 같은 종류의 상처, 같은 유형의 해로운 관계, 같은 실패의 주기를 겪고 있다면 그것은 운명이 아니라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인과적 궤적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내면에서 자신을 변화시킬 때에만 그 반복되는 고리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과학은 수천 년 전 고대인들이 가르쳤던 것을 점차 증명하고 있습니다. 생각은 씨앗이고 감정은 에너지이며 행동은 인과의 강물에 처음 닿는 접촉입니다. 당신이 행했던 그 어떤 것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형태로 변환되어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과율을 에너지, 행동, 의식 간의 일련의 상호작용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모든 선택이 중요하며 모든 진동이 흔적을 남긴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선한 사람이 고통받고 악한 사람이 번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질문은 우리를 다음 부분으로 이끌 것입니다. 인과율이 한 생의 경계를 넘어 확장되기 시작하는 곳으로 말이죠. 만약 당신이 사악한 자가 번영하고 선량한 이가 고난을 겪는 것을 본 적이 있다면 인류가 수천 년 동안 씨름해온 질문 중 하나에 도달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질문을 통해 당신은 인과율의 진정한 깊이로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시간이 더 이상 직선이 아니라 영혼의 무한한 순환입니다. 불교에서 인과율은 한 인간의 생명이라는 틀에 갇히지 않습니다. 당신이 현재라고 부르는 것은 무수한 생애를 통해 이어지는 깊은 흐름의 얇은 단면에 불과합니다. 한 생은 우주라는 책의 한 장에 불과하며 인과율은 단 한 줄의 글자도 잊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당신이 거두는 결과는 수많은 전생에서 당신이 심었던 씨앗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다른 형상, 다른 이름, 심지어 다른 성별, 민족, 종교를 가졌을 때 말이죠. 카르마 칼마라는 개념은 이 법칙 뒤에 숨겨진 운영체계입니다. 우리는 매생의 행동뿐만 아니라 감정, 생각, 그리고 가장 은밀한 욕망을 통해서도 업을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은 시간도 망각도 없는 의식 깊은 곳에 떨어지는 씨앗과 같습니다. 그리고 조건이 충분해지면 그 씨앗은 우리의 의지대로가 아니라 법칙에 따라 싹을 틔웁니다. 한 가지 분명히 이해해야 할 점은 업은 운명이 아니라 당신이 헤엄치고 있는 경향이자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충분히 깨어 있다면 방향을 바꿀 수 있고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영혼은 끝없는 학습의 여정을 떠납니다. 매 생애, 매 사건, 모든 관계는 서로 다른 교실입니다. 그리고 인과율은 그 뒤에 서 있는 조용한 스승과 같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화내거나 칭찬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단지 당신에게 필요한 정확한 가르침을 전달할 뿐입니다. 당신이 알아차리든 알아차리지 못하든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질병과 가난, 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부유하며 특혜를 누립니다. 한 생만 놓고 본다면 이는 매우 불공평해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 생에 걸친 사슬로 본다면 이 모든 것이 합리적인 결과이며 법칙에서 벗어나지 않고 편애나 우연이 없다는 것을 알게, 그리고 인과율이 한 생에만 국한되지 않으므로 오늘 선행을 베풀어 내일 당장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때로 잘못된 기대입니다. 그저 올바른 일을 계속하십시오. 보상을 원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당신의 과거업을 전환하고 현재와 미래에 더 나은 현실을 위한 씨앗을 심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설령 그 미래가 이 생에 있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당신이 행한 선한 일이 왜 즉시 결과를 가져오지 않는지 묻지 마십시오. 모든 선한 일은 결실을 맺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마치 큰 나무가 하룻밤 사이에 자랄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운명을 원망하거나 즉각적인 공평함을 요구하는 것을 멈출 것입니다. 대신 아무도 보지 못하고 아무도 칭찬하지 않더라도 선한 씨앗을 끈기 있게 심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인과율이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작동하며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이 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서도 당신 자신의 운명을 조용히 다시 쓰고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또 다른 질문이 떠오릅니다. 모든 것이 인과율이라면 인간에게 자유의지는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여전히 선택할 권리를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연쇄 반응 속의 꼭두각시에 불과한가? 답은 다음 부분에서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가 역설들을 해명하는 곳에서 말이죠. 왜 선한 사람이 여전히 고통받고 악한 사람은 여전히 평안하며 인과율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공평한가? 삶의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이 질문은 무거운 한숨처럼 자주 울려 퍼집니다. 나는 왜 선량하게 사는데도 계속 고통받는가? 왜 불의한 자들은 호의호식하며 높은 집과 넓은 문, 명성을 누리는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잃습니다. 그들은 인과율이 존재하지 않거나 존재한다면 분명 왜곡되고 불공평하게 작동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삶을 얇은 종이 한 장처럼 볼 뿐 생애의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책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화를 단 한 장면만으로 평가한다면 전체 이야기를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과율을 한 생의 틀 안에서만 본다면 불공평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생을 통해 바라본다면 모든 것이 잔인할 만큼 공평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생에 악업을 지으면서도 평안하게 사는데, 이는 그들이 전생에 선한 결과를 누리고 있지만 동시에 미래를 위한 나쁜 씨앗을 심고 있기 때문이다. 또 어떤 사람은 많은 불행을 겪지만 이는 그들이 잘못 살아서가 아니라 아득한 전생의 빚을 갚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비난받을 대상이 아니다. 그들은 이해와 연민을 받아 마땅하다. 이것을 이해하면 당신은 더 이상 지금 나의 상황과 지금 다른 사람의 상황을 비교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업의 순환고리에서 서로 다른 지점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거두는 시점에 있고 다른 사람은 심는 시점에 있으며 또 어떤 사람은 갚는 시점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미묘한 지점이 있습니다. 가난한 모든 사람이 업을 갚고 있는 것도 아니고 부유한 모든 사람이 악을 저지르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인과율은 겉모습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동기로, 의도로, 그리고 내면에서 진정으로 발산되는 진동으로 작동합니다. 어떤 사람은 선한 일을 하지만 대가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만한 생각으로, 결과를 요구하는 태도로 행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여전히 이기적인 씨앗을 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들은 세상을 원망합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아무도 모르게 남을 돕고 보답을 바라지 않으며 누구에게도 알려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 행동은 작아 보일지라도 순수한 진동을 발산하는 종자이며 자신도 예상치 못한 미래의 선한 결과를 낳습니다. 삶의 역설들 속에서 가장 큰 진실은 항상 이것입니다. 누구도 인과율에서 벗어날 수 없지만 각자는 다른 시점에 다른 상황에서 결과를 받게 됩니다. 꽃씨앗은 며칠 만에 싹을 틔울 수 있지만 고목이 될 씨앗은 첫잎이 땅 위로 드러나기까지 십 년, 이십 년이 걸립니다. 오늘 당신이 심은 선한 씨앗은 내일 당장 결과를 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씨앗 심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땅은 어떤 씨앗도 거부하지 않으니까요. 단지 당신이 아직 당신의 수확 시기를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더욱이 고통 또한 일종의 결과이지만 벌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깨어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아를 내려놓기 위해 상실을 겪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빛의 소중함을 알기 위해 어둠을 통과해야 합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희생자의 역할에서 구도자의 역할로, 운명을 원망하는 자에서 업력을 조절하는 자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그때 인과율은 더 이상 족쇄가 아니라 문이 됩니다. 충분히 깨어있다면 낡은 반복의 고리에서 벗어나 당신을 이끌어줄 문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미래를 위해 어떻게 능동적으로 선한 씨앗을 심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행동, 생각, 그리고 마음의 뜻을 통해 업력을 다시 프로그래밍할 수 있을까요? 다음 부분에서 우리는 그것에 대해 깊이 탐구할 것입니다. 인과율을 아는 것과 그것과 함께 살아가고 그것을 활용하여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깨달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과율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하지만 마치 운명 앞에 무기력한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들은 결과가 나타나기를, 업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씨앗을 심을 권리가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씨앗들이 당신이 향해 가는 미래를 진정으로 결정합니다. 부처님은 사람들을 두렵게 하기 위해 인과율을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이 깨어나고 능동적으로 삶을 살며 윤회를 주도하는 방법을 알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인과율을 숙명의 족쇄가 아니라 해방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을까? 먼저 가장 간단한 것부터 시작합시다. 바로 자각입니다. 당신이 일으키는 모든 생각, 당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 아무리 작은 행동이라도 모두 인인입니다. 중립적인 것은 없습니다. 타인을 바라보는 당신의 시선 하나하나, 자신에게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에너지가 담겨 있으며 그 에너지는 어떤 형태로든 당신의 삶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훈련해야 할 것은 모든 행동, 모든 말, 모든 생각 속에서의 깨어있음입니다. 반사적으로 살기보다 관찰 속에서 사십시오. 화가 날 때 그 분노가 폭발하여 갈등의 씨앗을 심기 전에 잠시 멈추어 그 속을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누군가를 판단하려 할 때 한 발짝 물러서서 나는 지금 내 마음속에 어떤 씨앗을 심고 있는가라고 물어보십시오. 깨어있는 영혼은 현명한 정원사가 독성 씨앗을 땅에 심지 않듯이 심을 씨앗을 스스로 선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둘째, 선한 행동의 힘을 사용하십시오. 형식적인 선행이 아니라 자비심에서, 깊은 이해에서, 순수한 동기에서 우러나오는 행동 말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누군가를 도우십시오. 사과하지 않아도 누군가를 용서하십시오. 말로 쉽게 상처 줄 수 있을 때 침묵하십시오. 이런 작은 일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행해진다면 수많은 염불보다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셋째, 청정한 마음이 좋은 씨앗이 싹을 틔울 새로운 밭이 되게 하십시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심었던 분노, 질투, 오만, 탐욕, 의심과 같은 독성 씨앗들을 정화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판단하기 위함이 아니라 내가 과거로부터 어떤 패턴들을 가지고 있는가를 이해하기 위해 내면으로 향해야 합니다. 오래된 상처들, 제한적인 믿음들, 당신의 삶을 은밀히 지배하는 편견들을 명확히 볼 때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업을 안에서 밖으로 전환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업을 전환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는 명상과 마음 챙김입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나쁜 업의 씨앗들은 발현을 멈춥니다. 마음이 밝아지면 무엇을 심어야 할 인인인지, 무엇을 버려야 할 인인인지를 명확히 구별할 수 있습니다. 명상은 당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지 않지만 당신 안에 있는 악을 분명히 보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분명히 볼 때 당신은 그것이 행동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깨달은 마음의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덕회향을 잊지 마십시오. 미신적인 의식이 아니라 지혜로운 영적 행위로서 말입니다. 선한 일을 할 때 그 공덕을 모든 중생에게 향하십시오. 기도할 때 자신만을 위해 기도하지 말고 세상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고통스러울 때 그 고통을 증오로 만들지 말고 자비심으로 전환하십시오. 바로 그런 순간에 당신은 당신뿐만 아니라 공동체, 세상, 그리고 당신이 속한 집단적 업의 흐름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초월적인 씨앗들을 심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과율은 단지 행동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장이며 당신이 지닌 존재감이며 작은 일 하나하나 속에서 당신이 지켜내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런 깨어있는 상태로 살아가 인과율에 대해 탐구하는 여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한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인과율에 두려움으로 접근합니다. 잘못된 일을 하면 벌을 받을까봐 걱정합니다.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감시되고 기록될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마치 함정 가득한 미로를 걷는 것처럼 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무엇일까요? 인과율은 당신을 통제하기 위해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을 깨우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것은 심판하는 신의 채찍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있는 모든 것을 거짓 없이 비추는 거울입니다. 더하지도 덜하지도 색칠하지도 않고 말입니다. 당신은 인과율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자기 자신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인과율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깨어나기 위해 이해하고 자유로워지기 위해 이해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당신이 하는 모든 행동이 당신 자신의 미래로 쏘아 올리는 화살이라는 것을 깨닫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화살을 본능이 아니라 명료함으로 선택합니다. 미혹 속에서 사는 사람은 흔히 묻습니다. 내가 이 일을 하면 업보를 받을까요? 하지만 깨어있는 사람은 묻습니다. 내가 하려는 이 일이 나와 이 세상에 무엇을 심게 될까?
질문이 바뀌면 삶의 질도 변합니다. 인과율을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하지 않으면 벌을 받을까봐 두려워서 선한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뿐만 아니라 이 인과적 흐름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더 나은 현실을 만들고 싶어서 선한 일을 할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고통을 벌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하나의 알림, 자신에게로 돌아오라는 부름으로 여길 것입니다. 인과율은 당신을 억누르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매일 자신을 더 명확하게 볼 수 있도록 보여주기 위해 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인과율을 두려움이 아니라 용기와 지혜로 마주할 때 당신은 깊은 진실 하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무의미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실수들, 상처들, 가장 무거운 업보조차도 당신이 그것을 직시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우고 다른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선택한다면 깨달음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때 인과율은 끝없는 반응의 연속이 아니라 능동적인 전환의 길이 됩니다. 두려움 때문도 욕망 때문도 아니라 당신이 진실을 보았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깨어있는 걸음을 내딛는 곳 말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격동하는 삶 속을 걸어가면서도 더 이상 휩쓸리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행동하고 여전히 사랑하며 여전히 직면하고 선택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인과율 속에서 살지만 인과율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로운 사람의 경지입니다. 인과율은 당신이 믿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작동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이해하고 그와 함께 살아간다면 당신은 더 밝은 미래를 창조할 뿐만 아니라 모든 걸음 속에서 자신을 깨우게 될 것입니다.